자, 오늘은 뭐랑 물고 반갑습니다. 맥주 Myosi입니다. 여러분, 무엇이 수제 맥주일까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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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임마, 핸드메이드가 뭐고 손에 담갔다 빼야 그게 수제 맥주지. 첫 번째, 먼저 수제 맥주 이름에 대한 이슈. 두 번째, 수제 맥주라고 불리는 크래프트 맥주와 대기업 맥주의 차이점을 한번 다루어 보겠습니다. 수제라는 단어가 맥주에 있어서는 조금 특색 있어 보이지만 이 위스키나 와인에서는 약간 정통적으로 보이는 느낌은 아닌 것 같습니다. 2002년 월드컵 전 수제 맥주 제조 면허가 개정되며 첫 하우스 맥주의 시대가 찾아왔을 때 직접 만든 손으로 담근 의미로 수제 맥주라고 마케팅을 시작했습니다. 그 후 수입 크래프트 맥주가 본격적으로 쏟아 들어왔죠. 직역하면은 공예 맥주, 장인 맥주 이렇게 되는데 이 단어보다는 토착어인 수제 맥주로 활용점정이 되었다는 말이 있습니다. 수제 맥주와 크래프트 맥주를 한국에서는 통상적으로 같은 의미로 사용하고 있다는 말입니다. 이따금 외국인들도 수제의 의미를 들으면 의아해합니다. 그래도 대기업 맥주인 카스테라도 손은 한 번은 담글 텐데 그거는 수제 아이가? 반대로 소규모 양조장도 자동화된 곳이 많은데 그럼 그거는 수제가 아니잖아 라며 수제라는 단어는 끊임없이 의구심을 들게 합니다. 야, 결국 마케팅이네. 손이 안 들어가도 되네 라고 말하기엔 한국에서 수제 맥주처럼 소형, 독립성, 정통성 이 모두를 관통하는 단어를 떠올리기는 어려운 것 같아요. 그리고 20년 동안 통념이 되어버렸고 이게 햇바닥에 짝짝 달라붙는다인겨. 지금 한국 수제맥주협회도 초기 명칭이 한국 마이크로브루어리 협회였는데 올해 기간 이름이 바뀌며 다양한 의미로 타협한 느낌이 있습니다. 틀렸다기보다는 언젠가는 우리 맥주에서 수제라는 말은 한 번은 걸고 넘어가야 할 시비거리가 될 수도 있습니다. 저는 오히려 그런 날이 기다려집니다. 그만큼 관심이 많아지고 있다는 소리니까요. 한글인데 이 의미도 포괄할 수 있고 이 단어도 정확하게 지칭할 수 있는 게 어떤 말이 있을까요? 여러분들이 이 댓글창에 한번 좀 써주세요. 그렇다면은 대기업 맥주와 크래프트 맥주의 차이가 뭐냐? 라고 연이어 일문이 이어질 수 있어요. 먼저 대기업 맥주가 크래프트하지 않다, 즉 장인정신이 들어가 있지 않다라고 절대 얘기할 수 없습니다. 자본이 크래프트 맥주와 대기업 맥주를 나누는 요인이다 라고 이야기하기에는 세상에 맥주가 너무 좋아서 생계를 포기하고 맥주를 뿌릴 사람은 없잖아요. 자, 이것은 미국 BA의 크래프트 맥주 브루어리의 기준입니다. capa가 작은 우리나라에서는 사실 미국 기준을 좀 적용하기에는 어렵고요. 한국수제맥주협회의 회원 자격은 이러합니다. 제가 이에서 해석하는 가장 큰 요점은 소규모 그리고 독립성, 정확하게는 큰 자본으로부터의 독립성이거든요. 여기에 해외 양조장의 간제비 양조들도 약간은 배제하는 지역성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야, 그러면 수제 맥주가 몸집 커지는 거는 바라지 말라는 거야? 이 대자본으로부터의 독립성이라며 대기업의 우회 투자 등 어떻게 인지하고 감찰할 것이냐 등 다양한 해석이 있지만 수제 맥주를 진짜 가짜로 나뉠 것 같으면 저 맥주 Myosi는 다양성이라는 카테고리를 하나 추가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의 제품이 연간 생산량의 80%를 넘지 않는 5개 이상의 제품을 지닌 양조장이어야 한다. 해당 문구는 보통 라거로 구성된 대기업 조직도와의 차별성, 그리고 하나의 붐일 터지길 기대하는 저가형 편의점 맥주로부터의 독립성. 아니 물론 한 방 터지면 보내주자고, 잘 살라고. 잘 살아. 마지막에는 제 생각을 한번 첨가까지 해봤는데요. 여러분들의 수제 맥주라는 의구심 해결이 되셨나요?
아이, 저는 애초에 궁금하지도 않았는데요.
궁금해. 사실은 편의점에서도 첫사랑 IPA 홉스플래시 등이 잘 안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거기서도 다양성을 더 욕심을 낸 게 큰 욕심이었나 싶다가도 파이가 커지려고 하면은 그래도 편의점에 조금 더 들어와야 됩니다. 진짜 맥주라고 불리는 녀석들이 조금 비싸더라도 조금 더 들어와야 됩니다. 그 위험성을 누가 안고 갈 건데. 예, 죄송합니다. 그러고 나서 집 앞까지 진짜 맛있는 신선한 맥주가 이 배달이 되는 여러 가지 의미로 거쳐가야 할 것이 많습니다. 그죠? 야, 저번에 네가 뭐라고 했어? 네 30만원 용돈이라며. 그거 가지고 진짜 맥주 들어더니 사 먹겠냐? 예, 그 정도는 할 수 있습니다.
모두가 좋아하는 따봉입니다.
자, 누구나 네로라고 하는 맛있는 맥주를 집 앞에서 편안하게 마실 수 있는 날을 기대하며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습니다.
청산에서 일했다. 거품 가득 잔잔 황금빛 액체 한 모금 마시면 세상은 묘해져. 묘선생의 유튜브 채널 맥주 Myosi, 새로운 맥주 세상을 열어줘.